어, 안녕하세요. 어, 오스카 와일드 역의 김경수입니다. 어, 와일드그레이 첫공 무대 인사 엠씨 맡게 됐는데요. 여러분 공연 잘 관람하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와일드그레이가 삼연으로 다시 무대로 돌아와서 너무 기쁩니다. 어, 이 순간의 아름다움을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 감회가 또 깊은데요. 첫 공을 우리 무사히, <laughs> 무사히 마쳤으니까 오늘 함께한 배우님들의 소감을 들어볼까 합니다. 어, 우선 알프레드 더글라스 역의 우리 정휘 배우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어, 보시 역의 정휘입니다. 어, 와일드 그레이의 사면의 날이 밝았는데요. 어, 어제부터 어제 또 총 첫 공을 하고 저희 오늘 첫 공하고 내일은 또 다른 분들이 첫 공을 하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초재 사면을 하면서 재연 때 그 좀 막공을 개인적인 어, 사정 때문에 어, 하지 못했었는데 이렇게 사면으로 다시 만나게 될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 어, 관객분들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극장이 또 바뀌어가지고 저희가 어, 초재연과는 극장이 다른 극장에서 하게 됐는데, 어, 이제 또 이 극장에서의 와일드 그레이의 그 느낌을 또 관객분들이 점점 익숙해져 가면서 또 즐거운 공연을 함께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와일드 그레이 앞으로 이제 한 삼 개월가량 이렇게 또 할 텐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 로버트 로스.
네, 어, 로버트 로스 역할의 박준형입니다. 어, 일단 오늘 공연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연습 기간 내내 어, 뭐 연출님, 조연출님, 뭐 음악 감독님, 안무 감독님 어, 다 정말 세심하게 알려주시고 어, 도와주셔서 어, 오늘 무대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꼭 전해드리고 싶고 또 음, 오늘 극장 객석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어, 앞으로 어, 계속 진행되는 나날 음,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매 회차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소감. 네. 어, 저도 어, 또 재연에 이어서 삼연을 어, 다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어, 재연 막공 소감 때 어, 다시 만나고 싶다. 어, 저의 소망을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아, 또 그 소망을 이룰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어, 너무 이 아름다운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또 이번에 또 새로 참여한 우리 멋진 배우분들 너무 또 연습실에서 훌륭하게 잘 해내었으니까 또 많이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공간도 바뀌고 뭔가 온도와 습도도 굉장히 많이 달라진 것 같은 이, 어, 벅스홀에서의 와일드그레이 끝나는 날까지 정말 또 마찬가지로 저 역시 마찬가지로 고민하고 고민하면서 또 이 아름다움에 대해서 잘 <laughs> 설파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엠씨 김경수입니다. 어, 이번에는 이제 이미 여러분들 많이 진행해 주시고 계시지만 네, 또 저희가 제대로 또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어, 자리를 또 한번 잡아볼까요? 어, 저희가 주로 쓰는 공간에서 한번 자리를
아,
음.
잡고 여러분들께 어, 한번 사진을
네.
좋습니다.
부탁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어, 어.
여기 이렇게 쓰는 건가요?
뭐 좀 약간 모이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네.
음. 제가 중간에 제가
아니, 아니.
아, 형.
중간을 사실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부끄럽지만 네. 아니 앉아요, 앉아요. 우리 편하게
아,
아, 앉아요?
앉아서 어, 예쁘게 찍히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자, 일단 중간 가운데 저 위에도 좀 봐주시고 여기 앞에도 좀 봐주시고 무섭지는 않게.
네.
네, 그리고 왼쪽 볼까요?
아이패드로 찍으시네요. 어.
세상에, 우리 얼굴이 굉장히 크게 나오겠군요. 네. 자, 이번에는 또 가운데를 살짝 지나면서 오른쪽으로 조금 위로도 봐주시고요. 정말 가파르네요. 가실 때 정말 조심하셔야겠어요.
음.
네. 자, 이 정도면 될까요?
네.
너무 꼬아서 이렇게 <laughs> 다리 꼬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어, 어, 자연스럽게 제가 또 중간에. <laughs> 네, 어쨌든 귀한 시간 저에게 또 허락해 주시고 와일드그레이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진짜 정말 아까 말씀드렸듯이 끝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면 저희가 써 내려갈 그 아름다움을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인사할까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